안녕하세요. 2023년 12월 12일 화요일입니다. 조금 낮에 좀 나갈까 했는데 남편이 후다닥 맨발 걷기를 나가버리셔서 저도 따라 나가겠습니다. 오늘도 바람이 제법, 왜 여기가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불까? 아침이면. 어우, 바람 소리가 이렇게 세네. 천천히 천천히. 등굣길이라서 아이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급하게 보려면 하기도 힘든데. 하늘은 어둡고 비가 올 듯 눈이 올 듯. 이 친구들은 저 위에 사네. 안 갈 듯 하면서 나가버리셨어. 또 새들이 이동을 많이 하네. 뭔가는 올 것 같으네. 소나무 가장잎이 하늘을 향하여.
이렇게 올리고 가면 지나가다라도 찍히지 않을까. 또 뭐가 왔다 갔나? 오늘은 비가 와서 촉촉하네. 간밤에 비가 왔다는데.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가 또 오늘 오후에 오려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갑자기 나왔습니다. 비가 와서 돌들이 조금 더 돌출이 되었네. 그래도 걷고 가야지. 벌써 앞서 나오셔서 또 작업을. 이거 그렇게 놓으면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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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게 나아. 이거 어차피 또 비 오면 또 되니까 이렇게 이래. 그래서 이렇게 집게 이렇게 한 걸음에 이렇게 집을 수 있는, 그리고 요 정도로 해서.
이거 이렇게 막 다 맞지면 넘어지면
이게 발폭이 안 맞으면 굉장히 불편해. 이 뚝이 발폭이 안 맞으면 엄청 불편해. 제가 그 나무로 승개 만들어 놓은 데 다니려면 그게 되게 불편해요.
있어 여기도? 안 있는데? 얘도 완전히 오늘은 항토탕이네. 어? 완전 항토탕. 비가 제법 왔네 밤에. 나는 어제보단 찬기가 처음 집을 때 좀 더 있고, 비가 제법 와서 밟는 땅들이 끈적끈적하게 발바닥에 들어붙습니다. 기후의 변화와 또 눈이 오든지 비가 오든지의 변화는 땅 지면까지도 바꾸어 놓습니다. 비가 와서 겉땅이 약간 쓸림으로 아래에 있는 모래들이 조금 더 돌출된 상황입니다. 그래서 밟는데 눌림이 큰 돌 작은 돌 느낌이 다르지만 부딪힘이 느껴집니다. 제가 발을 조금 더 보호해야 되는데 일단은 오늘 기온이 그렇게 낮지 않은 날이니까 걸어보겠습니다. 골라 골라 짚으면서 길낸 데를 한 바퀴를 삥 돌아주는 것이 길에 대한 우리들의 예의가 아닐까. 길을 만들어 놨으면 걸어줘야지, 밟아주지 않으면 이 친구들이 삐칠 수도 있죠. 그래서 일단은 한 바퀴를 돕니다. 여기는 언덕이에요.
여기는 내리막길. 약간의 어제보다는 덜 미끄러운 것은 비로 약간의 쓸림이 있어서 작은 돌모래들이 돌출되어서 그것으로 인해서 미끄러움이 덜 합니다. 약간 눌림으로 인해서 지압의 효과는 조금 더 날 것 같고, 벌써 몸에는 땀이 지금 나기 시작했고, 턱을 만들어서 미끄러지지 않도록 하신다고 괭이를 들고 나오셔갖고 작업을 하고 계십니다. 일을 안 하시면 못 살아. 아, 힘도 좋으셔요. 매일매일. 중간길 완전히 황토탕 같으네. 황토탕. 끈적끈적. 와, 발이 또 시렵기 시작하네. 이렇게 되면 다 걷는 것이. 무릎 꿇고 천사와 하며 거룩한 바 주님 다 생하신 바 이바 주 수나 시 밤일세. 아, 평지는 그냥 놔도 너무 파놓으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래도 어제보다는 덜 미끄러워. 비가 와서 위에 흙들이 조금 쓸리는 바람에 밑에 있는 작은 돌들이 조금 돌출되니까 미끄럼이 확실히 덜해. 야산이지만 작은 공원으로 조성되어 있지만 저희들이 활용하기에는 너무 가깝고 좋은 장소입니다. 아주 굿입니다. 그런데 하루에 3번은 해야 된다는데 계속적으로 강조를 하시는데 3번까지 나오기에는 역부족이라서 그렇다고 30분 하고 들어갔다가 또 나오고 또 나오고가 번거롭죠. 발을 3번이나 씻어야 되는데 발 씻는 게 쉽지가 않아요. 흙이 묻으면은 제 발은 거칠어서 흙이 사이사이에 끼어서 쇠솔로 문질러도 어떨 때는 안 벗겨지는데 걷는 거는 걷겠는데 그러한 작업이 3번 하기에는 역부족입니다.
지금 올라온 지 한 <clears throat> 25여 분이 좀 지났는데 벌써 땀이 나고, 그러나 발바닥은 점점 더 차서 올라옵니다. 물기가 있어서인지 처음에 집을 때보다는 헐끈 찬 느낌이 아래에서 올라오는 느낌입니다. 이제는 그만 좀 하시고 걸으세요. 이 정도면 충분 구다사이니까. 오늘은 제법 발이 얼게 생겼네. 흙토와 황토가 이렇게 달라, 이렇게 달라. 색깔이 훨씬 흙토는 더 검고 황토도 조금 더 진하게 보이는데 실제로는 화면상에는 그렇게 두드러지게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발 시렵네. 무릎 꿇고 천사와 화답하리 저 거룩한 밤 주님 탄생하신 밤 이 밤 주 예수 나시 밤일세. 무릎 꿇고 천사와 화답하리 오 거룩한 밤 주님 탄생하신 밤 그 밤 주 예수 나신 밤일세. 그 밤 거룩한 밤 큰 힘과 영광 돌리지어다. 간밤에는 11시 못 미쳐서 10시 반 좀 넘어서일까요? 아니면 잠자기 시작해서 새벽 5시 이후까지 한 잠도 깨지 않고 잠을 잤습니다. 그 이유가 맨발 걷기일지 아니면은 집안에서 제가 <clears throat> 며칠 전에 받은 석쇠 접지판, 부산에 계시는 선교사님 한 분이 만들어서 판매한다기보다는 선교 차원으로 10,000원씩 제공하시는 그 접지 석쇠판을 하나 구입하였다가 3개를 구입했죠. 그래서 남편 하나 쓰시고 저 하나 쓰고 하나는 조카한테로 보낼 것인데, 그것을 어제 오후에 저녁 먹고 나서 제가 편집 작업을 하면서 그것을 밟고 있었습니다. 그 영향인지는 모르지만 저녁에 잠을 푹 잤습니다. 한 번도 깨지 않고 5시간, 6시간 이상 자면은 굿이지요. 그 이상은 바랄 것이 없죠. 그리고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밥을 먹고 지금 나온 것이죠. 일간의 사람들은 남의 하는 것에 대한 또 시기하는 마음이 없지 않아 있어서 맨발 걷기가 완전히 사기라고 유튜브에서 되뇌이시는 유튜브가 계시더라고요. 너무너무 사기라고, 이것도 사기고 저것도 사기라고. 그것이 얼마나 그분이 이것을 실험해보고 실제로 걸어보고 또 느껴보고 나타내는 언어의 표현인지는 모르겠지만 좀 씁쓸하고 그렇습니다. 나열한 내용들은 과학적이고 또 여러 가지 이론들을 섞어서 이야기들을 많이 하시긴 하셨는데 저는 그다지 옳은 것이 아니라고 생각되어졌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거짓말로 웃으면서 사례를 발표하고 있다고 표현하는 것도 봐서 그분은 조금 이상하지 않나 싶습니다. 자기의 몸에 대해서 누가 거짓으로 그렇게 표현을 하겠습니까? 맨발이 만병통치도 아니고 또 만병을 치유하는 어떤 수단도 물론은 아닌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이 땅에 죽는 사람도 없고 병마에 시달리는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하나의 과정으로 또는 개개인에 따라서 나타나는 증상을 통해 본인들이 즐겁고 행복하고 그리고 에너지가 충전되어서 하루의 삶에 힘이 된다면 그것은 10분 누구든지 해보시면 좋을 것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남의 것을 무조건적으로 비판하고 사기라고 표현하는 것은 절대 아니올시다. 조금 전의 내용은 부정적인 측면, 긍정적이고 너무 좋은 내용입니다. 서대문 안산 맨발 걷기 장소는 1.3km를 비닐하우스를 쳐서 겨울에 동절에도 누구든지 오셔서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으셨답니다. 구청장 되시는 분께서 나오셔서 내년부터는 셔틀을 이용해서 서울 시내 분들이 그것을 활용하도록 할 뿐만 아니라 또 반대쪽으로 더 큰 맨발 걷기 장소를 만들기 위해서 예산을 확보해 놓고 작업을 시작하신답니다. 이렇게 좋은 장소를 만들어서 제공하시는 구청장님 구도 있는데 한간에 쓸데없는 부정적인 이유로 하고자 하는 분들도 못하게 막는 일이 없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 싫어? 발 안 싫어? 어?
안 싫어.
아, 나는 처음에 안 시렵더라고. 한 10여 번 그러더니 지금 꽁 얼었어. 꽁꽁 얼었어.
아, 점점 점점 차지더니 아주 꽁 얼었어. 물기가 있으니까 더 찬 것 같아. 쫓아다니면서 지금. 아니, 카메라를 좀 갖고 나오지. 아니, 핸드폰을 좀. 영상 하나, 사진 한 장이라도 찍어서 이거 같이 올리면 되는데. 오카리나 부는 거 반주로 해서. 잠자게 된 것이 이 하나개 해수욕장 덕분인가? 어? 하나개 해수욕장. 아이, 저, 아이고, 저, 어우, 어제 비교할 바가 안 되네. 우와, 엄청 차네. 오늘은 면역세포가 팍팍 팍팍 찬 게 들어갈 때 자극을 받아서 면역세포가 팍팍 생긴다는데 그럴지 안 그럴지는 정확한 거는 제 내부를 볼 수가 없어서 알지 못하다. 하는 것은 좋은 것입니다. 오, 차다 정말. 안 눌렀어. 턱이 아주 멋지게 됐어.
응?
턱이 멋지게 됐다고. 와, 되게 맛있었네 오늘. 먼저 내려가. 조금 이따 내려갈게. 지금 현재 제 발이 굳어지고 완전히 얼어서 감각이 없습니다. 돌을 밟는지 흙을 밟는지. 그래서 돌이 밟힐 텐데도 전혀 느낌이 없습니다. 그래서 겨울에는 발 보호 차원에서 양말을 신고 하심도 좋을 듯 합니다. 저도 아주 추운 날은 양말을 신고 구멍 뚫린 양말, 안 뚫린 양말 함께 흙이 잔뜩 묻었으니까 충분히 접지는 가능할 줄로 알고 신고 하겠습니다.
해수욕장을 이용합니다. 어제보단 훨씬 물도 많고 차기도 훨씬 더 차고. 튀어, 튀어, 튀어. 하나개 해수욕장도 못 가보고 맨날 대용 하나개.